자, 등차 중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일단 교과서적 풀이 먼저 이야기를 해주고요. 얘가 갖고 있는 본질적인 성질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가만히 보시면 천이백, 천이백이십칠 번이죠. 자, 뭐라 되어 있냐면 A, 삼, B, 십일, C 이렇게 돼 있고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룬다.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얼마니? 자, 그럼 등차 중항이 뭔지에 대해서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 다섯 번째 항, 여섯 번째 항, 일곱 번째 항, 여덟 번째 항 이런 식으로 막 나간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에 있는 아이가 A고요. 이게 뭐예요? A 플러스 D고요. A 플러스 이디겠죠? 얘 얼마니 이게? A 플러스 삼 디고요. A 플러스 사 디고요. 뭐야? A 플러스 오 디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될 거 아니야. 자, 그러면 봐봐. 이 가운데 거 한번 집중해보고 얘 두 개 한번 더해봅시다. 얘 두 개를 더하니까 무슨 일이 벌어지죠? 띠띠 이 에이 더하기 얼마? 이 에이 더하기 얼마? 사 디 이렇게 되죠. 그래놓고 얘를 절반으로 나누니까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절반으로 나누니까 얼마예요? A 플러스 이 디가 되죠. 어? 가운데 게 얘가 뿅 하고 나오죠. 또 이렇게도 봐봐. 얘랑 얘를 더해보세요. 얘랑 얘를 쓱 더하고 얼마입니까? 이 에이 더하기 사 디가 나오는 거 맞죠? 더하고 이로 훅 나누니까 무슨 일이 벌어지죠? 씩씩씩 얼마예요? A 플러스 이 디가 돼서 뭐예요? 여기 또 뭐예요? 가운데 게 뿅 하고 등장하죠. 그러면 순서대로 등차 수열만 이룬다라고 하면 양 끝에 거 두 개 더해서 일어나는 가운데 거예요. 이게 등차 수열의 가장 기본적인 등차 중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 성질을 가지고 일단 이거 먼저 한번 해볼게. 보시면 저기서 나오는 삼이 있으니까 이제 삼은 얼마라고 말해주시면 됩니까? 이분의 A 더하기 B라고 말해주시면 되고요. 저기 있는 십일 있죠? 십일은 또 뭐라고 말해주시면 되냐면 이분의 얼마예요? B 더하기 C다. 이렇게 말해주시면 됩니다. 됐죠? 자, 그리고 어, 선생님 일 가지고 어떻게 봐? 이것도 있잖아. B. B는 또 얼마겠습니까? B는 이분의 십일 더하기 삼이 될 테니까 십사죠? 칠이잖아. 이렇게. 그럼 모든 상황이 종료가 됐죠. 자, A, 삼, 칠, 십일, C. 자, 보세요. 사씩 추가되죠. 사. 사. 그래서 얘 얼마야? 십오. 얘 얼마야? 마이너스 일. 이러면 끝나는 거죠. 됐어요? 자, 이게 등차 중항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래서 이제 보통 문제에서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룬다라는 표현이 뜨면 무조건 등차 중항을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얘를 방편으로 해서 이제 등비, 등차 수열의 기본적인 매우 근본이 되는 굉장히 중요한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자, 한번 봅시다.
자, 비단 얘가 아니라 등차수열, 등차수열 일반항은 이렇게 표현되죠. 얼마예요? 피엔 플러스 Q라는 n에 관한 일 차식으로 표현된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한번 볼게. 얘를 n축이라 그러고 이쪽을 뭐라 그럴까요? 이렇게 에이엔축이라 그러고 쭉 한번 그어볼게. 자, 그러면 한번 봅니다. 여기를 첫 번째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에이원이죠. 에이투죠. 에이쓰리죠. 에이포죠. 뭐 에이파이브 이렇게 된단 말이야. 자, 그러면 잘 봐봐. 이 등차 중항은 무슨 말이냐면 잘 봐. 이 이는 뭐예요? 얘 가운데 점이죠. 그러니까 뭡니까? 얘 두 개 더해서 이로 나누면 얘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매우 일부 극한의, 그러니까 이만큼의 성질만 나와 있는 겁니다. 정확하게 다 좀 잘 봐봐. 여기는 사 있죠? 사랑 일이랑 뭐 육 가지고 표현해볼까? 몇 대 몇이니 여기가? 하나, 둘, 셋 맞죠? 하나, 둘 뭐예요? 삼 대 이로 내분하고 있는 점이죠. 왜? 사가 여기, 여기, 여기는 뭐야? 삼 대 이로 외분하고 있는 거 아니니? 그럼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 있는 에이원과 에이사와 에이육도 뭐예요? 삼 대 이로 외분하고 있는 거예요. 즉 여기에 있는 숫자 성질 그대로 따라가시면 됩니다. 그럼 뭐가 되는지? 에이사는요. 잘 보세요. 이게 삼 대 이잖아. 아니면 삼 더하기 이를 해주시고요. 여기 삼 곱하기 얼마 해주면 돼? 에이육 더하기 이 곱하기 에이원 이런 식으로 표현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봐봐봐. 얘가 어떻게 됩니까? 오죠. 오. 그럼 얼마야? 삼에 A 더하기 오디 그 다음에 플러스 이에 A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정리 한번 해볼까? 오분의 얼마야? 오에이죠. 플러스 십오디인가? 결국 얼마입니까? A 플러스 삼디가 나와서 뭐예요? 네 번째 항 맞죠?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야. 아, 내외분점의 성질을 따라간다라는 거 하나 체크해 보시고요. 또 재밌는 거 한번 볼까? 너희 이거 다 더해봐. 다 더해서 오로 나누면 얼마니? 오로 평균값이죠. 오로 나누면 삼이잖아. 맞습니까? 즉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오. 얘를 오로 나누면 얼마야? 삼이잖아. 그럼 똑같겠죠? 뭐가 똑같냐면요. 첫 번째 항 더하기 두 번째 항 이렇게요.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를 더해서 오로 나누면 이게 뭐예요? 세 번째 항입니다. 이렇게. 또 이거 뭐예요? 그냥 여기 일, 이, 삼을 뭐예요? 다 더해서 삼으로 나누면 얼마예요? 두 번째 항이에요. 됐습니까? 무조건 이게 성립이 되는 거야. 됐죠? 자, 이러한 성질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러한 표현들이 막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런 표현들이 뒤에 더 많이 나오니까 그때 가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여기까지 뭐예요? 유형 육입니다.